안녕하십니까. 4년 전에 이렇게 삼구라 썼는데 아직까지 삼구입니다. 요 삼이 옆에 여기 물푸레 나무가 있습니다. 물푸레 나무. 물푸레 나무 옆에 이렇게 바로 있는데, 요거는 이따가 나이가 얼마 먹었는지 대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보니까 바위 위에 하수오도 있습니다. <laughs> 요 뭐 낙엽성 밭이라서 그런지 하여튼 하수오가 요렇게, 하수오는 뭐 잎이 좀 지금 보면 좀 진하지. 딱 요렇게 홈이 돼 있고 마주보고 그걸 보면은 바위 위에 얹혔습니다. 요거는 그 당시에 볼 때 오행이라 썼는데 이제 각구가 됐습니다. 요거는 각구가 됐고, 하여튼 그 두 개를 보고 갔었는데 요거는 뭐 삼하고 잎하고 똑같은 오갈피지에 오갈피. 크게 위로는 뭐 보니까 안 보입니다. 아유, 아하, 여기에 하나가 숨어 있네요. 아, 전에 못 봤는데 요거는 제가, 아, 우산나물이 이렇게 큽니다. 아, 우산나물하고 두릅나물 사이 있어가지고 하여튼 저번에는 못 봤는데 제가 전에는 오행하고 요 오행하고 여기 있는 삼구 딸 닮은 처음에 봤던 삼구, 요거는 그래 5년을 4년 만에 왔는데 4년 전에도 아, 땅은 좋습니다. 4년 전에는 뭐 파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굉장히 깊이 지금 깊이 파져 있습니다. 아, 이 부엽타가 위에서 내려오니까 굉장히 여기서부터 깊게 묻혔습니다. 이거 막 경사가 많이 져놓으니까 쓸려 내려오면서 내두가 뭐 하나씩 나옵니다. 좀 큰 일인데. 아, 이거 많이 건드리면 안 되는데, 어차피 제가 캐 가는 건 아니는데 4년 전에 이놈아가 3구라 썼는데 여태까지 3구로 있기 때문에 제가 내두를 한번 확인해 보려 합니다. 아직 몸통이 아직 안 나옵니다. 지금 요 보이시지? 아, 내두가 지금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야, 내도 한 10개 정도는 보입니다. 아, 요가 몸통 같습니다. 요 안에가 이제 보이는 부분이 저 몸통 같습니다. 저 안에가. 제 눈에는 지금 좀 행치도 약간 그래도 나이는 좀 먹은 삶 같습니다. 하여튼 내 눈은 10개 정도는 보입니다. 아, 참. 또 많이 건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또 비도 온다는데, 야, 이렇게 또 안 큽니다. 이렇게 산에 좀 높은데 있는 부분은 여기서 거의 뭐 여기 같은 경우는 한 8보 정도 됩니다. 저 위에 바로 요 산 정상택입니다. 저 위에서 따지 보면은 요거는 급격히 이제 밑으로 딱 다운돼 있고 여기는 탁 언덕택으로 올라와가 있습니다. 아야, 뭐 참 그래도 잘 되면은 뭐 15년은 돼 보입니다. 이야, 이래도 지금 딸을 딱 4개 달고 있습니다. 4개. 야, 4년 전에도 3구라 썼는데 아직까지 3구입니다. 보면은 뭐 여기 뭐 땅 심은 그런 대로 뭐 좋습니다. 경사가 졌을 뿐이지 땅만 보면은 바로 요 밑에 굉장히 좋습니다.
하여튼 요거는 가을에 다시 와보든지 아니면은 2, 3년 후에 와서 보든지. 오늘 어차피 뭐 지금은 뭐 크게 뭐 저는 캐려고 애를 안 쓰니까 뭐 20년이 됐든 15년이 됐든 뭐 캐는 거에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. 원래는 많이 봐놓고 또 필요로 할 때 그때 캐도록 하겠습니다. 위로는 이제 소나무고 참나무라든지 이렇게 있는데, 요 밑에는 바로 제가 이제 서 있는 부분 요 뭐 경사 요 아까 요 하소 있는데 요 있지, 완전히 낭떨어져 같이 툭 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밑에는 낙엽송 밭입니다. 여기는 이제 옛날에 뭐 낙엽송 나무 보면은 조림을 했는 곳이고, 위로는 경사가 원카 많이 져서 그런지 나무를 심지를 않았습니다. 자연 그대로 이제 소나무하고 뭐 활엽수하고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. 또 저 나무 옆에 저리 딱 있습니다. 하여튼 오늘 뭐 전에 4년 전에 오행하고 삼구를 보고 이리 왔었는데, 또 오늘도 뭐 삼구를 하나 더 찾아 가지고 기분은 좋습니다. 저기 딱 숨어 있었습니다. 제가 못 볼 뻔 했습니다. 전번에 못 봤는데 오늘 이렇게 나무에, 우산 나무에 가려져 있어도 어떻게 옆에서 보다 보니까 제가 봤습니다. 옆에서 바로 봤으면 못 봤을 텐데, 이런 것도 뭐 지금 저 옆에 삼구 봐서는 요 이구도 굉장히 뭐 제가 볼 때는 뭐 연식이 10년 가까이 돼 가는 것 같습니다. 자꾸 다 건드려 보려고 하면은 본인들이 성장하는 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그냥 볼 것만 보고, 또 저거 내두를 뭐 10개 정도는 제가 확인을 했으니까, 또 뭐 요 바로 옆에 뭐 한 5발자국도 안 됩니다. 바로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. 하여튼 나중에 몇 년 뒀다가 하든지 가을에 한 번 더 영상을 다음으로 오도록 하든지 하겠습니다. 하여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